자, 올림포스 기출 독해 십삼 강 삼 번으로 가보죠. If you want the confidence that comes from achieving what you set out to do each day. 자, 어, what절이니까 중요하고 set out이라는 것은 착수하다, 시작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매일 너가 하기로 시작한 것 이거죠. What you set out to do each day. 매일 너가 하기로 시작한 착수한 것을 성취하는 것으로부터 나오는 자신감을 원한다면 이거죠. 됐나요? Then 그렇다면 it is important to understand how long things are going to take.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고 얼마나 오랫동안 어떤 일들이 걸릴지. 여기서 시간이 나온 다음에 이건 시간이잖아요. 시간. 예. 시간이 나온 다음에 take가 나오면 걸리다의 뜻이에요. 시간이 걸리다. 그래서 어, 어떤 일들이 얼마나 오랫동안 걸릴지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뭔가 쉽게 말해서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성취하면서 자신감을 얻고 싶으면 각 계획이 얼마나 걸릴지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쵸? 예, 여기가 어법상 중요하고요. 다음. 또 중요하네요. 자, 그러면 over optimism. 자, 키워드일 것 같아요. 왠지. 오케이? 음, 지나친 낙관주의가 되겠죠. About what can be achieved within a certain time frame이요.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어떤 특정한 시간 프레임에서, 그러니까 시간 기간 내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냥 <clears throat> what can be achieved, 그러니까 성취될 수 있는 것, 수동태인 것 중요하고요. 성취될 수 있는 것에 대한 과도한 낙관주의는 문제가 된다. 그러니까 work on it, work on it은 개선해라 라는 뜻이죠. 개선해라, 그러지 마라 이런 얘기죠. 자, make a practice of, make a practice of는 연습하라 혹은 습관화해라 이런 느낌이에요. 오케이, 연습, 습관화하라로 우리가 해석을 해보죠. Estimating the amount of time needed alongside items on your things to do list예요. 자, 그러니까 음, <clears throat> 해야 할 목록에 있는 아이템들에게서 필요로 되는 그러한 시간의 양을 추정하는 것을 습관화해라. 오케이? And learn, 배워라. 자, 이거는 병렬 구조. 이 make와 learn이 병렬 구조겠죠. 배워라, 경험을 통해서. 언제? Tasks take greater or lesser than time than expected예요. 자, 요거는 <clears throat> 유자체로 외워두세요. 예. 음, 그러니까 than 다음에 이렇게 피피가 나오는 형태가 있는데 어, 크게 신경을 쓰실 필요는 없지만 이런 표현이 있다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예상했던 것보다 이런 얘기. 약간 숙어처럼 암기하는 것도 괜찮아요. 예상했던 것보다. 예상했던 것보다 어떤 일이 더 많은 시간 혹은 더 적은 시간을 걸리게 했을 때 경험을 통해서 배워라가 되는 거죠. 오케이. 다음.
Give attention to, give attention to. 집중해라. 근데 여기서 to가 전치사 to로 쓰였네요. 그러니까 뒤에는 ing 있는 거 표시해 두시고. The task to the available time이요. 그러니까 fitting the task니까 이 fit A to B는 A를 B에 맞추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 임무를 가능한 시간에 맞추는 것도 것에 집중해라. Give attention to니까. 오케이. There are some tasks that you can only set about. 여기까지. If you have a significant amount of time available. 자, 여기 뒤에부터 해석해 볼게요. 당신이 만약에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의 상당한 양, 그러니까 어, 상당한 시간이 많아야지만 you can only set out. set out은 시작하다 라는 뜻이 아까 set out, 아까 우리 set out 배웠죠. 그렇죠? 요거랑 이제 비슷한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당신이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한 경우에만, 아, 여기 이제 only가 있으니까 같이 가요. 이렇게 only if로 보세요. 알겠죠? Only if는 뭐뭐한 경우에만 이런 뜻이죠. 뭐뭐한 경우에만 이렇게. 그러니까 어, 당신이 시간이 충분한 경우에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다. 그러니까 오래 걸리는 일이 있다는 얘기죠. 쉽게 말해서. There is no point in ing. 여기 중요한 숙어고요. 이 in은 생략할 수도 있어요. There's no point ing 혹은 there's no point in ing. 뭐뭐 하는 것은 의미 없다라는 뜻입니다. 뭐뭐 하는 것은 의미 없다. 자, when you only have a short period available, 이용 가능한 시, 기간이 짧은 시간밖에 없을 때 to gear up for such a task요. 그러한 일에 대해서, 그러한 일에, 어떠한 일이죠? 이 such a task는 위에 나와 있는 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이에요. 오케이? 그 다음에 gear up이라고 하는 것은 장비를 갖추다, 이런 준비를 갖추다, 장비를 갖추다. 그러니까 시간이 별로 없을 때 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에 어, 준비를 갖추려고 노력하는 것은 no point, 의미가 없다는 뜻이죠. 아이, 뭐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어. 그죠? 네. 이런 걸 우리가 읽어야 합니까? So, 그래서 schedule the time that you need for longer tasks. 더 긴 임무를 위한 위해서 당신이 필요한 시간을 잡아라. 스케줄 잡아라. 그리고 put 역시 이제 병렬 구조만 좀 알아둡시다. 오케이. schedule put 역시 동사 원형의 명령문. Short tasks into spare moments in between. In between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이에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오래 관리, 걸리는 과제를 먼저 잡아놓고 그 사이에 spare moment에, spare moment는 어, 내가 중간에 남는 시간이 되는 거죠. spare라고 하는 여분, 여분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분의 시간에 짧은 것을 집어넣어라 이런 얘기죠.
오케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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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한 얘기니까 뭐 어법상도 되게 중요한 게 없어서 예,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삼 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